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California Baptist University의 우수한 엠비에이 과정이자 자녀 무상교육이 가능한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케이엠비에이 프로그램은 미국 엠비에이 학위 취득에 대한 문턱을 대폭 낮춰주고 좋은 환경에서 우수한 미국 학교에서 자녀 무상까지 함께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주최하는 California Baptist University에 대해 알아보자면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선정 미서부 지역의 가장 혁신적인 학교 이 위 및 베스트 칼리지 이십팔 위로 선정된 천구백오십 년에 설립된 사 년제 사립대학교로 엘에이 시내에서 동쪽으로 약 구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리버사이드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구만 팔천 평 규모의 캠퍼스에서 학부생과 대학원생을 포함해 약 만 이천 명이 재학 중입니다. 캘리포니아 학력인증기관인 와스크로부터 학력인증을 받은 학교이자 엠비에이 프로그램은 비즈니스 스쿨 전문 인증기관인 엑스프와 미국 학교 인증기관인 더스컵에서도 인증받아 정식 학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씨비유에서 제공하는 엠비에이 과정은 엠비에이를 희망하지만 영어가 약한 분에게 안성맞춤으로 모든 수업이 미국 대학 현직 교수로 재직 중인 한인 교수들이 직접 한국어로 수업합니다. 총 삼십육 학점의 전문적인 경영학을 바탕으로 하는 엠비에이 과정을 통해 수업 내용을 정확하게 한국어로 이해, 정확한 전문 지식을 함양하여 향후 경력 개발에도 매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졸업 후에는 오피티로 불리는 유학생 취업 허가를 신청할 수 있고 학교에서 취업도 알선해주며 최대 삼 년간 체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과정은 가족 단위의 학생들에게도 매우 추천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씨비유 alumni에도 자동 가입이 되어 인맥 형성에 있어서도 단순 학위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자 컨디션은 학생 본인은 에프 원 학생 비자 신청을 하여 동반 자녀 및 배우자는 에프 투 동반 비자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미국의 우수한 학교에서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메리트입니다. 특히 엘에이 리버사이드 지역의 공립학교는 내에만 초등학교는 서른한 개, 중학교는 아홉 개가 위치하고 있으며 어바인 등 동양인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학교에는 평균적으로 동양인 학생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인 것에 비해 리버사이드 내 학교는 동양인 학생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으로 영어 환경에도 잘 노출되며 정착 서비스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가족들의 살집, 학교 배정 등 초기 정착도 완벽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또한 리버사이드는 유서 깊은 도시 중 하나로 독특한 건축물이 많고 아름다운 도시로 인정받아 할리우드에서 드라마 및 영화 촬영 장소로도 많이 애용하는 곳이기도 하여 아름답고 미국적이며 한국 및 중국 마켓 등이 사에서 오 개 정도 있어 생활도 편리할 것이며 백인 인종 비율이 높은 곳을 선호하는 분들, 동일한 주거 비용으로 미국의 넓은 하우스 생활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지비유의 케이엠비에이는 학생들의 요구하는 조건이 까다롭지 않아 문턱을 더욱 낮추었습니다. 첫 번째로 지피에이 사 점 영 만점 기준 삼 점 영에 해당하는 학사 졸업장 제출, 삼 년 이상의 근무 경력은 학업능력 자술서로 대체되며 영어 점수가 필요 없어 조건부와 같은 과정도 없이 바로 입학이 가능하여 비용과 시간을 모두 아낄 수 있습니다. 재정증명은 약 칠만 달러 이상이 필요하며 매년 일월과 구월에 학생을 모집합니다. 더 디테일한 내용이 필요하시다면 청담유학원으로 연락주시면 상세한 상담을 드리겠습니다.